안녕하세요. 목동쌤 소나무한자입니다. 준3급 사자성어 22번째 시간, 준3급은 한국어문회 기준이고 고등학교 교과서 수준입니다. 오늘 배울 사자성어는 천재일우, 천양지차, 쾌도난마, 천고마비, 천태만상, 천재일우, 일천천 실을제, 한일 만나루, 천재일우, 천년에 한 번 만나다. 여기에서 지금 선생님이 실을제라고 해놓고 해년, 그러니까 천년이라고 해석했잖아요. 그런데 이 실을제에는 해년의 뜻도 있기 때문인데 무엇을 싫다, 적재하다라는 뜻의 실을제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천년에 한 번 만날 좋은 기회라고 해석해도 되지만 1000번 싫어서 한 번 만나다 해도 속뜻은 달라지지 않아요. 다시는 오기 힘든 좋은 기회를 천재일우라고 합니다. 자 발음이 나오는 걸 공부 한번 해보겠는데요. 수레차가 들어가면 위에 있었던 실을제, 오디가 들어가면 재단사 할 때 옷마를제, 나무목이 들어가면 식물을 재배하다 할 때 심을제, 입구가 들어가면 어조사제였습니다. 다음은 천양지차, 하늘천 흙덩이양, 갈지 다를차. 천양지차, 하늘과 땅의 차이죠. 갈지자는 세 번째로 오면 뭐뭐의로 쓰이니까 천양지차입니다. 천양지차는 하늘과 땅의 차이. 우리 많이 쓰는 말이죠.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 우리가 일상적으로는 천지차이라고 하지만 사자성어로 쓸 때는 덩이 양자를 써서 천양지차라고 합니다. 대단히 큰 차이를 이루는 말인데 두 대상 간의 수량, 실력 등등 엄청난 차이가 있을 때 하늘과 땅 차이, 천양지차라고 합니다. 다음은 쾌도난마, 쾌할 쾌, 칼도, 어지러울 난 산마, 쾌도난마, 상쾌하게 한 칼로 어지러운 말을 자르다 라는 말이에요. 어지럽게 얽힌 삼배를 한 칼에 잘라버린다. 속뜻은 얽히고 설킨 문제를 빠르고 명확하게, 명쾌하게 처리하는 것을 쾌도난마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자성어를 상당히 못 외우거든요. 그 이유는 우리가 이 산마를 잘 모르기 때문인 것 같아요. 삼은 천연섬유를 만드는, 그러니까 삼, 그 삼베를 만드는 실이죠. 그래서 이렇게 나무에서 뽑아보면 삼베를 만들기 전에 이 실은 엉켜 있어서 시작과 끝을 찾지 못하게 엉켜붙어 있어요. 이거를 단칼에 잘라서 해결한다는 뜻에서 쾌도난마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엉키고 설킨 실타래, 그러니까 이 삼처럼 막 이렇게 엉켜붙어 있는 실을 단칼에 푸는 것처럼 빠르고 명쾌하게 처리하는 일을 쾌도난마라고 합니다. 다음은 아주 쉬운 사자성어죠. 천고마비. 많이 듣는 사자성어입니다. 하늘천 높을고 말마 살찔비. 천고마비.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 가을 하늘이 높으니 말이 살찐다 라는 말인데, 하늘이 높아 살찌는 게 아니라 가을에는 추수를 하고 많은 곡식과 과일들이 있어서 살찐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속뜻은 가을 날씨가 매우 좋은 계절이고 활동하기 좋은 계절이라는 뜻입니다. 가을은 좋은 계절이라는 표현을 천고마비라고 합니다. 다음은 천태만상. 일천천 모습태, 일만만 모양상. 천태만상. 천가지 모습과 만가지 형상. 천가지 모습과 만가지 형상이라는 뜻은 사물이 모두 제각각이다. 즉 세상 사물이 한결같이 아니하고 각각 모습 모양이 다름을 이루는 말이고요. 모든 사물이 모양이 제각각이라는 뜻이 천태만상입니다. 능할 능자가 들어가는 글자를 공부해보면 이것만 있으면 능할 능인데 밑에 마음심이 오면 여기 나왔던 모습 태자이고 밑에 불화가 오면 곰입니다. 북극곰 할 때 곰, 곰 웅자입니다. 이제 다 배워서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재일우는 1000번에 한 번이나 만날 만한 좋은 기회, 천양지차는 하늘과 땅 차이, 쾌도난마는 어지럽게 엉킨 문제를 빠르고 명쾌하게 해결하다, 천고마비, 하늘이 놓고 말은 살찌는 좋은 계절 가을, 천태만상, 여러 가지 형상, 만가지 천가지 형상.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재일우, 천양지차, 쾌도난마, 천고마비, 천태만상. 천재일우, 천양지차, 쾌도난마, 천고마비, 천태만상. 천재일우, 천양지차, 쾌도난마, 천고마비, 천태만상.
이제 뜻을 듣고 한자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년에 한 번 있을 만한 좋은 기회는 천재일우, 하늘과 땅 차이만큼의 큰 차이는 천양지차, 어지럽게 엉킨 문제를 빠르고 명쾌하게 해결하다는 쾌도난마, 하늘은 높고 말을 살찌는 좋은 계절 가을은 천고마비, 천 가지 모양과 만 가지 형상은 천태만상이었습니다. 오늘 배운 사자성어는 천재일우, 천양지차, 쾌도난마, 천고마비, 천태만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